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.
예, 방금 읽은 말씀 바탕으로 두 종류의 사랑, 이인철 목사님 말씀 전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.
십자가 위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7마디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. 그런데 그 7마디 말씀이 모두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지극하신 사랑을 표현하신 말씀들이지요. 첫 번째 말씀은 오늘 본문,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. 자기를 못 박는 원수들을 향하신 사랑의 말씀이지요. 두 번째 말씀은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. 회개한 강도 정하신 사랑의 말씀이지요. 세 번째 말씀은 보라 내 어머니라. 어머니를 제자에게 부탁하신 사랑의 말씀, 즉 우리같이 주 안에 한 가족된 이들을 향하신 사랑의 말씀이지요. 네 번째 말씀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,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시나이까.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아야 할 죄인인데 예수님이 대신 버림받으신 우리를 향하신 사랑의 말씀이지요. 다섯 번째 말씀은 내가 목마르다. 예수님은 육신적으로도 물론 목이 마르셨지만 그보다 영적으로 우리를 향하신 간절한 사랑의 목마름을 표현하신 말씀이지요.
여섯 번째, 다 이루었다. 즉 우리의 죄를 다 씻어 모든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다는 사랑의 말씀이지요. 마지막 일곱 번째 말씀은 아버지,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. 예수님은 하나님이 계신 하늘나라로 가신다는 말씀이지요. 즉 우리도 죽은 후에 천국에 갈 것을 약속하신 사랑의 말씀이지요. 이 일곱 마디 말씀 중에서도 첫 번째 말씀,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하신 말씀을 오늘 묵상하려고 합니다. 우리 다 했지요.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원수들을 측은히 보시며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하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있나요? 저는 도저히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. 저는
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.
아름답게 예배 들어오셨습니다. 이정현 집사님 환영합니다. 이정현 집사님 인사 좀 해주세요.
아, 도착은 이틀 전에 하셨는데 아직도 짐이 안 와서
아직도 예.
네, 짐이 안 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고요. 감사하다고 그러십니다. 네.
예, 감사합니다. 이정현 집사님. 예, 텍사스에서도 계속 예배 참여하시고 이 줌이 참 좋네요. 그죠? 오늘 손님이 많아요. 이분이 누구세요? 우리 프리캠프 하잖아요. 그거 다 준비하고 그러려고 오셨어요. 우리 김정희 목사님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남경아 사모님도 예, 조용히 계셔서 사모님은 황철현 목사님 들어오셨습니다. 목사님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모두 건강하시죠?
예, 100도입니다.
네.
목사님. 여긴 매우 더웠습니다. 오늘.
아, 네, 그러세요. <laughs> 아, 인터넷이 좋아서 요즘에 이렇게 한국에서도 미국의 예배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예.
네, 모두 건강하시고 한 주 기쁘게 즐겁게 한 주를 즐겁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목사님. 자주 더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. 예.
예, 우리 동훈 형제님 기다렸어요. 동훈 형제.
안녕하세요.
예, 오늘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와서 마음을 졸이게 해요, 동훈 형제.
네, 저녁 먹으러.
아, 저녁 먹고 들어왔어요? 예, 그래요. 반가워요, 동훈.
이제 곧 이제 대면 예배 시작해 목요 모임.
예, 나하고 따로 얘기해요, 동훈 형제. <laughs> 맨날 그 얘기하면 딱 골라면서.
네.
오케이요. 예, 날씨가 갑자기 더워져가지고 이번 주말까지 90도 안 넘는다는데 여러분들 모두 시원하게 보내시고 항상 행복하고 은혜 충만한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래요. 예.
예, 우리 마지막으로 두 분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. 우리 열심히 수화통역 해주시는 우리 먼저 우리 정선영 선생님 먼저 한마디 해주세요. 네. 네, 마이크 켜 있습니다. 아유, 네, 집사님. 네.
안녕하세요. 여전히 <laughs> 떨리고 오늘도 제가 말씀을 잘 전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너무 무겁지만 감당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. 오늘 목사님 설교 너무 은혜 많이 받았고.